대박! 아, 이거 뭐야?
어, 봐봐, 미니특공대 봐봐.
오! 더, 덤블링했어.
안녕하세요. 라희, 라율의 아빠 임효성입니다. 저희 막내딸 라율이 파란색, 우리 첫째 딸 우리 라희, 라희 뿌이. 저희 아이들이 워낙 어, 미니특공대를 좋아해가지고 아이들이 어, 장난감을 워낙 좀 험하게 쓰고 오래 가지고 놀지도 않아. 아이들이 요즘 가지고 놀 게 많으니까 어차피 잠깐 쓰는 거 좀 중고로 사가지고 쓰는 게 어떨까. 자, 사러 가자. 네, 네 하세요. 아, 저희 애들이 좀 쑥스러움이 많아갖고, 네, 죄송합니다. 이제 출발. 이따 미니특공대 사주면 아빠 예뻐해줘야 돼? 뽀뽀해줘야 돼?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진짜로? 약속. 약속. 그렇지. 저 약속. 오케이. 알았어. 자, 아빠가 미니특공대 보여줄게요.
보여요, 보여요.
여기서 사는 거야. 여기서 누가 가지고 올 거야. 그럼 사면 돼. 알았지? 응?
베이비가.
어, 안녕하세요.
칼 사러 오신 분 맞으세요?
네네. 아, 판매자세요? 어, 판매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서주에도.
어, 안녕. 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왜 갑자기 파시려고?
아, 이거 <laughs> 애기 장난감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쵸. 오래 안 쓰죠, 그리고.
네, 올해도 안 쓰고 또 이거 약?
어, 아들, 아드님이세요?
네, 저희 아들이에요.
어, 아, 안녕.
안녕하세요.
어, 나이 또래 비슷한 것 같은데, 몇, 살?
몇 살이에요, 애기?
어.
엄마, 아빠 네 개.
어, 혹시 그게 라둥이 아니에요?
아빠,
예.
어, 맞구나.
아빠, 네 개가, 네 개가 하면
아, 그랬어?
어.
다섯
어, 얼, 얼마라고 하시죠?
이거 이만 원이요.
아, 예. 저,
근데 어떻게, 어떻게 이걸 사러 오신 거예요?
아, 예, 예.
<laughs> 너무 신기해요.
멀리서 왔어요. 예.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잠깐.
어, 여기 자동차 여기 주차장이라는 거네요.
일로 와, 일로 와. 미니특공대 좋아해?
서준아, 미니특공대 좋아해?
아, 그럼 삼촌이 미니특공대 불러줄까? 어? 미니특공대 출동 해봐.
미니 특공대 출동.
어, 출동.
네, 출동.
오! 오!
대박! 아, 이게 뭐야?
미니특공대, 어, 어.
오!
봐봐, 미니특공대 봐봐.
더, 더블링했어. 우와!
와.
서준아. 뭐예요, 이거?
악수.
어머나.
어, 잠깐만. 어? 알았어, 갈게. 알았어, <laughs> 겁먹었나 봐, 애들이. 무섭나 봐요. 많이 무섭나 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떡해, 울어.
알았어.
괜찮아. 어, 무서웠어?
알았어.
어, 괜찮아.
자, 아빠 오고. 아빠. 알았어, 알았어. 가.
어, 일로 와.
응,
이- 이모한테 올까? 아줌마한테 올까?
어, 고맙습니다. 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실제로 무서웠어. 원래 애들이 실제로 보면 무서워해, 만화보다. 어? 알았어, 갈게. 무서웠어, 무서웠어. 자, 미니특공대 이제 들어가. <laughs> 어, 들어가.
미니특공대
미니특공대 빠이빠이. 어, 미니특공대 화면에서 봐요, 화면에서. 어, 티비에서 봐요.
실제로 하면, 어, 그러게.
어, 가라 그랬어, 미니특공대. 잘 가.
장난감이 뭐야?
안녕. 맞지?
아이고야, 이거, 이게 뭔 일이래, 서준아.
몰라.
너 삼촌이 너 저기 미니특공대도 보여줬다, 실제로.
오, 멋지다.
어? 어.
고맙습니다. 오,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는 오빠 선물해줘, 알았지?
우와.
엄마, 어. 저희, 저희 해갖고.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laughs>
웬일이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 자, 이거 선물이야. 이거 샀잖아, 미니특공대.
서준아. 감사합니다. 인사해.
서준아, 허그해줘.
여기 감사해. 감, 여기 감사해.
허그해줘.
감사합니다.
어, 어우. 삼촌이 선물 줄게, 아저씨가. 너 이거 매트야, 집에 까는 매트.
어휴, 감, 어휴, 고맙습니다.
어? 매트 가져가. 알았지? 어?
너무 큰데 너무 커요.
어? 아, 이거 집에 원래 깔면 안 커.
<laughs>
깔면 완전 좋아.
어, 감사합니다.
어. 그럼, 그럼 이거 공짜예요?
고맙습니다. 어, 가져가세요.
아, <laughs> 고맙습니다.
어, 사실 오늘 애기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저희 애기가 너무 좋은 추억이 됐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미니특공대 소주 한잔 사줘야 되는데. 좀 되게 난감해 할 것 같은데. 왜 울었어? 무서웠어? 그래? 아, 미니특공대가 라희라율이 지켜주려고 온 건데. 미니특공대 또 부를까? 부르지 마? 그냥 텔레비에서만 볼래? 알았어. 그럼 텔레비에서만 보자.